삼성에피스홀딩스는 오늘 17%권까지 상승이 나왔고요. 일단은 오늘 시장의 주도주로 등극을 했습니다. 뭐 앞서 이제 동영상에서 제가 그 신약 개발 바이오 종목의 새로운 뜨는 신성이라는 말씀을 드렸었고, 시장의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가총액이 단숨에 16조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. 초창기에 이제 말씀드릴 때가 11조 원대였는데 지금 주가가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. 그래서 최초 추천드렸던 가격이 41만원에서 44만원 선이고요. 12월 2일날. 그리고 그 가격대에서는 지금 대략 한 수익률이 55%에서 60% 사이 정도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도 다시 또 매수가 들어오는 걸 보고 다시 이번 주 화요일 날 다시 또 추천을 드렸고요. 그때는 54만원에서 56만원 선입니다. 요 날인데요. 요 날이었죠. 예, 요 날인데 대략 20% 정도 수익이 또 발생을 했습니다. 20%에서 22% 정도. 그래서 이 추천에 대한 영상은 제가 화면 하단에 링크로 올려놓도록 하고요. 세력들은 항상 개인 투자자들의 상상력을 벗어나 버립니다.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종목을 대할 때 매수가 일단 들어오고 수급이 몰린다 싶으면은 조금 더 변동성을 넓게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조금만 떨어지면은 바로 포기해버리거나 추가 매수를 바로 해버리는 게 아니고 좀 더 넓게 가격이 확실하게 변하면 대응한다든지 이렇게 가야 될 것이고, 또 상승을 할 때도 조금만 오르면은 바로 전부 다 팔아버리면서 수익 실현할 만한 욕구에 시달리는 게 아니라 일부를 매도하면서 좀 가져가서 훨씬 더 큰 상승을 노리는 형태로 가시는 게 맞고, 실제로 시장 주도주들은 그만큼 강력한 흐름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큰 수익을 놓치게 되는 대부분의 이유가 너무 변동성을 좁게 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상상력을 좀 더 넓게 가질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